야, 친구들 안녕. 오백만 원 받으면은 타면은 저기 반띵 해야죠, 딩님이랑. 뭐하지? 어쨌거나 이백만 원 넘으니까 이백만 원 넘는 걸로 뭐 할까? 일본 여행 한번 갈까? 메이플에 지를까? 아주 좋은 생각이야. 넥슨에 넥슨에 박을까? 넥슨에? 어... 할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어요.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싫어 싫어.
뭔가 괜찮아요, 할아버지. 진짜 괜찮은 거 맞아요. 어제 언제 주무셨어요? 저 어제 메이플 좀 하다가 바로 자러 갔습니다, 저. 예. 저는 착한 어린입니다.
뭐예요?
예?
뭐예요?
저 지금 혼자 돌리고 있어요. 저 손이 아직 안 풀렸어요.
나도. 화장실.
오케이, 오케이. 후딱 갔다 오세요.
주문하신 탕짜, 탕짜 나왔습니다.
오이!
대회 화이팅이야 진짜로다가 너무 긴장하진 말고.
아, 탕자 감사합니다. 제가 저 깨달음을 얻었는데 대회할 때 일단 쫄면서 시작을 해가지고 일 킬 먹기 전까지는 좀 꽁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일 킬을 먹어야 됩니다. 일 킬 먹읍시다. 누구랑 나가시고 위에 적어놨잖아요! 위에 적어놨잖아요! 안 보여요! 위에 적어놨잖아요!
어?
위에 적어놨잖아요, 딩님!
어?
위에 적어놨다니까요, 딩님!
어?
<laughs> 위에 적어놨어요. 위에 적어놨다고요. 묻지 마세요.
와 그렇구나. 대회 화이팅하세요. 그래서 누구랑 나간다고요?
딩셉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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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승 인터뷰 뽀동이 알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너무 많아요.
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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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요.
그렇습니다. 그런 기간 외에 뭐 이렇게 약간 그 우승 후보는 아니지만 또 운이 따라준다면 충분히.
평범하게. 예. 여러분들이 저 부끄럽다고 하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실 뭐 너무 유명인이라 에, 그, 저희가 뭐 소개를 받는 것도 좀 그렇긴 합니다. 그래도 어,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위치 티비에서 방송하고 있는 클라우드나인 딩셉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여 친구들 안녕. 여러분들 치킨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미국으로 갈 수 있는 미국 맞나요?
그냥 평범하게 할게요. 예.
스트림. 네.
아이, 됐어, 됐어.
미국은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이, 나 부끄럽다며.
그럼요.
위치가 정해져 있지는 않는데요.
아이, 됐어, 됐어.
네. 어, 뭐 인천에서 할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루머가 많아. 그건 모르죠. 우리 집에서 할 수도 있는 거 그거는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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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아직 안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이사를 어디 살 수, 어디 살지는 모르는 거니까 정해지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자랑스럽다 그래놓고 나 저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치킨쿤이에요 이러면은 아 점점점 물음표 물음표 보혜야 점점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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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그을 거잖아, 맞지?
네, 아무튼 오늘 이 자리는 이 시드권을 받기 위해서 기존에 한, 하나의 시드가 나갔죠? 네. 지난 시드 우승팀 그리고 오늘 또 나왔어요.
네.
님들이 그럴 사람들이네. 모를 줄 알아요?
또 나왔죠?
에?
돈 모으려고 나왔죠.
갑분싸 키키 모함 물음표.
근데 이거 만약에 또 우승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초청이니까.
님들이 그럴 사람 쟤 다 알고 있어요. 에?
아, 시드권. 여보세요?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 딱 그럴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여보세요?
에? 보혜야 난 너가 널 믿는다, 자랑스럽다. 어? 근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치킨쿤이에요 이러면은 어?
지금 제 혹시 방송 홍보해도 되나요? 아니 안 돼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미국에서 펼쳐지긴
네.
와
한대요.
어.
어 미국에서 펼쳐지는 건 그러면
에바 와 모함 와
네네. 미국에서 펼쳐지고.
어, 미국에서 미국에서 한대요.
어, 역시 뭐 제가 정보가 딱 있어요.
물음표 점점점. 이거 점점점 세 개가 제일 무서워.
미국에서 하고요. 미국 어디 사는지는 저는 알고 있지만 일단 모른 척 하도록
점점점 와
미국 어디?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미국 아는 데가 있긴
땀땀땀 에반데 어?
워싱턴.
부 중부.
중부.
더 지금 딱 그려지잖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확실합니까?
네.
딱 그려지잖아. 설계 딱 되잖아 지금.
워싱턴과 워싱턴 디씨가 캘리포니아는 어디 쪽에 있죠?
응? 미국에 있죠?
아 그렇죠.
인사만이라도 호동이로 하자.
미국 서부, 중부, 동부, 북부, 남부.
자랑스럽다 보혜야.
<laughs>
서부.
서부 캘리포니아 안에는 어떤 어떤 도시들이 있죠?
오케이.
그
캘리포니아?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캘리포니아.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내는 건 아니고 트위치에서 아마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 미국에서 어, 오프라인 대회도 있다고 합니다.
어이 차보해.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면서 잠시 쉬었다 돌아와서 이제 대망의 첫 번째 라운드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긴 그 아픈 지옥이라고. <laughs>
어차피 저희가 아무리 입 털어봐야 게임하는 것들을 여러분들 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저희 잠시 쉬었다 돌아와서 일 라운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개바다. 에이펙스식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등세션 화이팅! 하나 둘 셋 치킨쿤 화이팅!
보혜쿤 화이팅.
오케이.
언덕에 쏘고.
어우!
일컨 뭐예요?
아 누웠어요.
아, 이건 힘들겠는데?
에이. 오! 오!
아, 이거 못 버티는데.
배그 당했다.
오른쪽 없나 보네. 무시하고 가요.
님님 미안해요. 저 차 꼬랐어요. 아, 아, 씨, 나만은 없어.
안 돼.
나만은 없어.
옆으로 갔어요?
나만은 없어. 에? 아니요, 지금 저, 제, 저한테 있어요, 지금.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오, 나 들었어.
뭐야?
사신, 사신 딩셉션.
오, 깜짝이야. 와.
아, 존버 당했다.
와, 너무 깜짝 놀랐다.
<laughs> 공포 게임 당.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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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오.
와, 뭐야? 끈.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오. 오, 위에 클리어. 어, 엄지그림 내꺼.
발소리, 발소리. 수류탄, 수류탄. 들어와요.
안방 클린.
수류탄 맞았어, 지금.
형님 바로 아래. 아, 많이 박았는데 까비.
알아, 알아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지금 우리 계단에 있는 거죠?
바로 아래.
오케이, 피했다. 나이스. 형님 제 쪽으로 오지 마세요. 어우야. 제가 계속 입구 보고 있어요. 형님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나이스. 다시 다시 입구 제가 다시 보고 있어요.
밖에 있어요. 하나 담벼락. 밖에 있어요.
오케이.
밖에 클리어 할까요?
갈게요.
담벼락 한 바퀴 돌죠.
같이 가시죠.
내려갈게요, 일로. 내려.
네, 전 내려왔어. 안쪽 한번 쓱 보고. 오케이. 오토바이 소리 한번 볼게요.
안쪽 한 번 더 볼게요.
오케이, 바리
있다. 계단 아래, 계단 아래, 계단 아래, 계단 아래.
컷. 아, 딩딩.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쪽에 있었네.
아, 네, 딩님.
드링크 할 수 있어요?
네.
마지막에 드링크 하고. 기다, 기다. 마지막에 드링크 하고 한번 맞아보고 데미지 세면은 가면만 타면서 가면 되고. 슬슬 나가야 돼요.
왼쪽 오른쪽.
왼쪽엔 있어요.
여기 누구 있다.
가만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엎드려 그냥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괜찮아. 먹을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키트 하나 먹.
아, 부상 너무 빨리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요.
그냥, 그냥 바로 나가면 안 돼요?
바로 나오면 좀 힘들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좀만 더 천천히. 좀만 천천히. 바로 앞에 있고.
키트 하나 더 먹을게요.
지금 부상 하나 더 먹어야 돼요.
저 이제 피지컬로 할게요, 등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돼 안돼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나갔을 수도 있어. 안돼 먹어도 먹어도 데미지 훅 들어와.
아우고.
안돼 치킨쿤.
아.
치킨쿤 피지컬로 한다면서요.
아, 아니 나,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쉬고 갈라 그랬죠.
피지컬로 한다면서.
저 한 번 더 쉬고 갈라 그랬죠. 좀 멀리 간 것 같은데, 님들 아래쪽으로. 흡.
아 이거 왠지 총알 버리면 벡터 나올 것 같네.
어, 내가 너무 무거워.
교회 안 봤어요 교회.
네. 읍. 올려줘 제발. 어우. 잠깐만요. 교회 들어왔습니다.
수익 손잡이 필요하세요?
필요합니다. 또, 또 똥심 있네.
여기 버리고
네.
소리 난다. 터지겠는데?
내렸다. 내려, 아, 죽었어요.
추락 기절? 추락 기절이에요 이거.
어, 그래, 저 붙을게요. 어, 컷. 어, 컷.
나이스?
<laughs>
어 너무 깔끔하시네요.
아, 저 막판이라서 그런가 봐요. <laughs> 막판이라서 그런가 봐요.
<laughs> 이상한데?
아, 아, 아.
평소와는 다른 모습. 사뭇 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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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막판이래요, 막판이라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흡! 어, 내가 너무 무거워.
차 뒤에 있어요. 차 너머에. 저 오른쪽 아래 있었어요.
살짝 오른쪽으로 갔어.
저 오른쪽 아래 저기 있었어요. 오른쪽 아래 먼저 봐요. 크게 돌아요. 크게 크게 크게. 크게 돌아요.
가는 중. 대님 오른쪽 막힙니다.
있어요 있어요. 백십 백십. 저 봤어요. 저 친구도 저 봤어요. 한 대.
저는 근처 보고 있어요, 대님.
피 채우는 중. 기절. 그리고 가까이 있던 애. 가까이 있던 애 조심.
우리 쪽에 수류탄 하나.
지금 붙어야 돼요, 지금.
어, 저 어차피 가야 되니까 갑시다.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막 치고 살리면 살릴 것 같아요. 연막 치고 살려야 돼요. 바로, 바로 살려야 돼요. 바로 살려야 돼요. 어, 지금 죽이면 안 돼. 지금 죽이면 안 돼. 안 돼!
아! 이래 가 안 돼.
아, 아깝다.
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딱, 딱 텐이다, 딱 텐이다.
와, 우리 십 등이야. 딱 십 등이야.
와.
원님이 솔지 원님이
와.
야, 십 등 안에 님들 들어갔다.
그리고 헤드샷 오사카 팀이
십 등 안에 들어갔다.
딱 십 등이네.
이름 보였다.
육백구십 점으로 단 사십 점 차이야.
뭐 결승전을 어, 치킨을 또 가져가면서 올라왔을
저희 탑 텐이에요, 탑 텐. 광해팀 십 등 했습니다.
네네.
때 오늘 시작 전에 저 말씀드렸던 부분 어, 행복한 듀오 어, 포기하지 않고 주원 선수가 버티 주요 활약을
똥보해가 미안해. 광해가 광탈보해였던 거임.
저희 그래도 십 등 아니에요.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배틀그라운드 대회 같은 경우 보통
네.
망한 거 치곤 잘했어.
이제 사 라운드로 진행이 되는데 한 라운드 한 라운드 그래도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laughs> 인정, 인정.
망한 거 치곤 잘했어요.
것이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망했는데 탑 텐 안에 들어가 있죠.
탑 텐 안에 들어있는데.
잘했죠. 예.
어, 방송 계속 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듀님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의견 좀
아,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제가
빠이빠이.
다음에, 다음에 봬요.
네, 약해 드실, 뭐냐, 야식 드실 거면 육회
빠이빠이.
너무 세다고 생각하시면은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요.
또 저 불러주시고 네, 제가.
수고요.
고해야, 수고 많았다. 육크회 맛있게 먹어. 그건 그렇고, 예전 같지 않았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찡긋.